아우, 운동하고 왔더니 아우 힘들어 죽겠네. 아유. 에? 아, 이게 뭐야? 어? 아, 이거 피카츄 빵이잖아. 아, 길 가다가 포켓몬빵 시즌 투를 주웠네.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예뻐 보이지? 아, 정말.
이야, 와, 어우 눈부셔. 어, 야 푸름아, 어우 눈부셔서 널 못 보겠다, 야. 어우,
어머, 뻥 아저씨, 제가 그렇게 눈부실 정도로 아름다운가요?
아우 눈부셔, 눈부셔. 휴대폰 플래시 켜져서 눈부시라고. 아이 정말.
진짜 후레쉬 켜져 있었네.
아유, 아니 푸름아, 너 저기 포켓몬빵 먹고 싶지?
네!
나도.
네?
왜?
네?
뭐가?
네?
뭐가?
아니, 저 주려고 물어보신 거 아니었어요?
뭔 소리야? 나도 포켓몬빵 먹고 싶다고. 아이, 나 오늘은 포켓몬빵 무조건 먹어야겠어.
뭐야? 오, 저도요, 저도요.
뻥이야.
어? 아이, 뻥 아저씨 왜 자꾸 뻥을 쳐요? 도대체 무슨 일 하시는데요?
사실은 병원 다녀?
병원? 그럼 의사예요?
아니, 환자야. 이빨 아파가지고 병원 다녀. 아.
아, 환자구나. 아.
뻥이야.
에?
안 아파.
아이, 왜 자꾸 뻥을 쳐요?
아파. 뻥이야.
푸름아, 푸름아, 엄마가 포켓몬빵 구해왔어. 우와, 정말? 그냥 포켓몬빵도 아니야. 무려 포켓몬빵 시즌 투야. <laughs> 우와, 나 그거 먹고 싶었는데. 어, 어, 우와, 어, 어, 이거 어디서 났어, 이거? 어, 잠깐만. 아, 이걸 어디서 구했더라? 아우, 어디서 구했더라? 아, 어디서 구했더라? 아, 엄마, 그걸 기억 못해? 길에서 주운 건 아닐 거 아니야. 엄마, 깜빡했다. 맞다, 맞아. 길에서 주웠어.
잠깐만, 잠깐만, 깜빡 엄마. 그거 길에서 주웠어? 어, 그럼 그건 내 거야.
아이, 뻥 아저씨, 또 뻥치지 마요.
아, 진짜라니까. 내가 길바닥에 뒀다니까.
아이, 뻥 좀 그만 쳐요. 아이, 그러니까요. 아이, 푸름아, 얼른 그거 푸딩이랑 빨리 나눠 먹어, 빨리. 응, 응. <laughs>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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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가져가면 어떡해. 아이, 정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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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운해. 아.
푸딩 오빠, 오빠가 웬일이야? 샤워를 다 하고?
무슨 소리야. 나 두 시간 오 분 동안 샤워했단 말이야.
어? 무슨 샤워를 두 시간 오 분이나 해?
어? 샤워를 할까 말까 두 시간 동안 고민하고 오 분 만에 샤워 다 했어. <laughs>
아, 그럼 그렇지. 난 또 포켓몬빵 시즌 투 먹으려고 샤워하고 기다리고 있는 줄 알았지. 나 포켓몬빵 시즌 투 가져왔거든. <laughs>
푸름아, 이거 들고 쳐봐.
이거?
뻥 치시네.
뭐야, 내가 무슨 뻥을 쳐. 짜잔! <laughs>
어? 진짜 포켓몬빵 시즌 투잖아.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사람 말을 안 믿는 거야. 아, 진짜 내 거라니까. 아, 깜짝아.
저 불렀어요?
나는 깜짝아 한 거고 아줌마는 깜빡 아잖아.
어머, 깜빡했다. 내 이름은 깜빡이었지. 깜빡 깜빡. 에휴.
아, 동글아, 너 왜 여기 있어?
뻥 아저씨, 저한테 또 뻥 치셨죠?
아, 내가 무슨 뻥을 쳐.
뻥 아저씨가 이렇게 분장하려고 시켰잖아요.
어, 그렇지.
아, 진짜 이렇게 하고 길거리 나가면 포켓몬빵 시즌투 있을 거라면서요. 아, 아 뭐해? 없잖아. 이 분장하고 오면 뻥 아저씨가 길바닥에 있다고 했는데. 잠깐, 뻥 아저씨가 혹시 뻥친 거야? 아, 뭐야? 이 분장까지 하고 나왔는데 창피하게 정말. 아, 정말.
뭐, 뭐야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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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필 이 분장하고 있을 때 색다름이랑 마주친 거야? 아, 정말 창피하게.
너 혹시 피카츄?
어? 피카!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여보세요, 여보세요. 세상에 이런 일이죠. 우리 동네 피카츄가 나타났어요. 아, 진짜라고요? 피카츄가 나타났어요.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아, 창피해! 뻥 아저씨 때문에 색다름한테 창피만 당하고 이게 뭐야?
그게 아니고 내가 포켓몬빵 시즌 투를 진짜 거기다 뒀다니까.
아, 뻥치지 마세요. 아, 맨날 뻥만 쳐.
아, 진짜라니까. 아니, 근데 그거를 깜빡 엄마랑 푸르미가 갖고 갔어.
아이, 뻥치지 마세요.
아, 정말.
음, 오빠 너무 맛있지?
음, 또 먹고 싶어. 어? 피, 피카츄잖아.
니들이 내 포켓몬빵 가져갔니? 오빠, 피카츄가 피카츄 빵 찾는데? 나 피카츄 아니고 둥그리거든?
둥그라, 이건 우리 엄마가 준 건데 네 거 아니야.
어, 맞아요. 깜빡 엄마가 길바닥에서 주웠다고 했어요. 그래, 그럼 내 거야.
잠깐만. 길바닥에 버려진 포켓몬빵이 다 네 거란 얘기야?
아니, 뻥 아저씨가 나 주려고 길바닥에 둔 거라고. 어? 뻥 아저씨 말이 진짠가? 트레이스 추적하다 제가 그걸 따라가.
이야, 둥그리가 웬일이야? 공부를 다 하고. 어.
저 공부해서 서울대 갈 거예요.
서울대? 어허, 서울대가 뭐 별건가?
서울대 가기가 얼마나 어려운데요.
난 어디서 서울대 나왔다는 얘기 안 해.
왜요?
서울대 안 나왔으니까.
잠깐만, 뻥 아저씨는 맨날 뻥치니까. 그럼 진짜로 서울대 나온 거 아니에요?
뭔 소리야? 서울대 안 나왔다니까.
정말이에요?
아, 그럼.
뻥 아저씨가 뻥을 안 치고 진짜를 얘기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나 저기 뻥 안 칠 때도 많아.
증명해봐요.
증명? 어, 너 포켓몬빵 좋아하지?
그럼요.
어, 저기 피카츄 분장하고 골목에 나가봐. 어, 포켓몬빵 시즌 투를 길바닥에서 주울 수 있을 거야.
말도 안 돼. 진짜 뻥치시는 거잖아요.
뻥 아니야. 내가 거기에 둘 거니까.
네? 진짜요? 그렇게 된 거란 말이야.
어, 진짠가 보네. 어떡하지?
뭘 어떻게 해? 삐까 삐까 뻥 아저씨, 포켓몬빵 시즌 투 다시 주세요. 제발요. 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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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까
야, 야, 니들 왜 이래? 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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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삐까 삐까 삐까.
삐까 삐까 주세요. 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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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삐까 삐까 삐까.
이야, 이 뭐 포켓몬빵 시즌 투 먹겠다고 다들 피카츄가 됐네. 어?